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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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깨기만 해, 너. 이씨, 이씨, 깨기만 해, 너. 야! 님들. 아우, 드디어 들어왔다. <laughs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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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!
어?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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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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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오, 빨라, 빨라. 잘한, 잘해, 잘해. 이제 슬슬. 아나나? <laughs> 아, 아! <laughs> 오빠, 나 진짜 박친가 봐. 따다, 따. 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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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따, 둔다, 둔다, 둔둔, 따, 둔다, 둔다, 둔둔, 따, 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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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둔, 따, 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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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둔.
못 맞췄지로.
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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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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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둔다, 둔다, 둔둔, 따, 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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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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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가, 가. <laughs> 야, 야, 어려워. 둔다, 둔다, 둔다. 아! <laughs> 아, 여기 뭐냐고. 잠깐만. 어. 유튜브를 한번 볼까? 얼불춤 일 다시 엑스. <laughs> 얼불춤 일 다시 엑스 클리어 영상. <laughs> 아, 이십 분 내, 나 지금 공략 봤어. 이십 분 내 당연히 성공하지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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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빠르게, 빠르게. <laughs> 오케이. 사십팔 퍼센트 왔다. 야, 거의 다 왔어.
어?
아, 저게 왜 안전자산이 되냐고. <laughs> 아, 저게 왜 안전자산이냐고.
미션 실패.
따, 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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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, 따나, 나나, 나나나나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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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깨기만 해, 너. 이씨, 이씨, 깨기만 해, 너. 야! 저거 너무, 너무 킹덤. 마, 마, 마. 아! 둔다.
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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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리라고. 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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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
<laughs> 봤어요, 방금? 느림의 향연? <laughs> 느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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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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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둠치, 따치, 둠치, 땀치, 둠치, 따치, 개, 둠치, 따치. 어, 너무 느리네. 뭐가 이렇게 느린 거야? 너가 빨라지면 되잖아. 반주를 빨리 하라고. 야, 깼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킹전자사님. 아니었네요. 아유, 이만 원 감사합니다.
미션 성공.
<laughs> <laughs> 아, 아, 이, 아, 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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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아 하죠?